자, 저희가 그 데이터 수집을 할 때 외부에서 넘어오는 것을 수집을 하는데 request에서 데이터를 꺼내는 get parameter value 해가지고 꺼내는 것을 이용해서 전달되는 데이터를 전부 다 수집을 했는데요. 스프링에서는 이거를 dispatch servlet이 알아서 해줍니다. 저희는 파라미터만 전달하시면 돼요. 전달해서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 저희가 그 샘플 클 샘플 컨트롤러에서 여기는 이제 파라미터로 받는다 할 때는 파라미터는 여기 method 사이에 가로 열고 닫고 사이에 요게 파라미터, 여기다가 써져 있는 게 파라미터인데 현재 파라미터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현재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되는데 그 dispatcher 요 전에 컨트롤러 앞에 전에 있는 게 dispatcher servlet입니다. Dispatcher servlet에서 컨트롤러 오면서 데이터를 여기다 집어넣어 준다는 거죠. 집어넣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요거를 데이터를 받기 위해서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넘겨줄 객체를 한 개 만들자. 객체는 백이십구 페이지 샘플 디티오라고 만들었습니다. 디티오가 무슨 약자죠?
데이터 타겟 object.
데이터 예, tran, transfer object입니다. 전달을 하기 위한 object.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데이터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데이터를 저장하는 객체를 뭐로 만들었어요? 이름을 VO, Value Object. Value Object는 value 변수가 있는 object입니다. 변수 안에 뭐가 있어요? 데이터가 들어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디티오와 value object인 브이오는 같은 겁니다. 이해되세요? 예, 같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도메인이라는 패키지를 만들었는데, 도메인이라는 패키지를 만들었는데, 도메인이라는 패키지를 만들어서 디티오를 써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냥 브이오에 브이오라고 만드셔도 되고, 그 브이오에 여기 샘플 브이오로 만드셔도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예, 뭐로 만들어 드릴까요?
샘플 데이터.
예, 브이오라고 저희가 얘기를 해서 VO, VO 패키지로 만들겠습니다. 만들어서 사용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패키지가 VO 패키지예요. 그러니까 org 제락에 org 제락에 뭐라 뭐라 쓴 거 대신에 여기다가 컨트롤러에다 오른쪽 마우스 눌러주시고 new 하세요. 그리고 클래스 만들어 주세요. 클래스 만들어 주시고 패키지는 여기서는 여기서는 뭐라고 썼냐면 도메인이라고 썼습니다. 도메인. 데이터를 갖고 있는 놈을 도메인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이제 도메인이라고 썼는데 저희는 그냥 VO, VO 패키지가 VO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쓰고 그 다음에 샘플 브이오라고 샘플 브이오로 이렇게 해서 만듭니다. 클래스 이름이 달라지고 패, 패키지 이름이 다릅니다. 이렇게 이제 VO 패키지, 도메인 패키지 아니면 브이오로 썼고 그 샘플 브이오라고 써놨습니다. 그 브이오는 그 변수의 값을 가지고 있는 거, 이걸 이제 브이오라고 얘기하는데 변수의 variable object 이렇게 썼는데 요거하고 똑같은 게 그냥 디티오입니다. 디티오. 그래서 board VO, 그 다음에 data transfer, 전달하기 위한 object다. 전달하기 위하려면 데이터를 담아놔야 되죠. 변수를 저장해 놓고 setter getter 만들어서 데이터를 전, 담아서 전달하는 객체, 디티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board VO, board DTO, 심지어는 그냥 보드라고 쓰기도 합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 거고요. 됐으면 finish 만들었어요. Finish 눌러주시고, 데이터가 담겨야 돼요. 그러니까 골뱅이 setter getter toString method 생성자 이런 게 필요한데 그 자동적으로 만들어주는 골뱅이 데이터 컨트롤 스페이스 누르세요. Lombok 라이브러리고요. 이렇게 많이 자동으로 이게 Lombok 라이브러리가 적용이 안 돼서 제대로 안 돼 있으면 그냥 setter getter하고 그냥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만드시면 됩니다. 이 안에다 뭘 만들어야 돼요? Private 변수. 그래서 private 변수를 이렇게 써주시고요. 되시고요. 맨 처음에는 string으로 name 이렇게 써놨습니다. 이름이 이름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private 변수고요. 그 다음에 integer로 int age age라고 썼습니다. 예. 되셨나요? 그 요거는 string은 null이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Null. Null 가능해요. Null 가능. 밑에 있는 age는 null 가능해요? 아니에요? 예, null이 불가능입니다. 불가능. 얘는 불가능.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얘는 그 integer라고 대문자로 쓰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얘가 null이 불가능한 얘기는 얘는 데이터가 안 들어오면 오류가 나요. 그래서 데이터, 데이터가 숫자, 숫자로, integer 숫자로 안 들어오면, 안 들어오면 오류가 난다. 오류가 난다. 그 얘를 그 이 문자열을 string으로 바꿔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toString 아닙니다. 그 문자열을 아 문자열을 integer int로 바꾸려고 그래요. 예, int integer 점 parse int를 써가지고 여기다 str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이제 바꿔주시는 거죠. 아시겠죠? 근데 얘가 str 부분이 null이 됐어요. 오류가 나면 이거 실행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시겠죠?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류가 나게 돼 있어요. 그 여기 타입이 그냥 int 타입이기 때문에 얘를 이제 이런 코드에 의해서 데이터를 변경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null이면 null이면 오류가 난다. 근데 얘는 그냥 null로 써가지고 사용되니까 얘는 null이 null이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Null이 가능하시고 얘는 null이 돼가지고 오류가 안 들어오면 얘 때문에 오류가 나는 거예요. 얘 때문에 오류가 나서 그 오류가 발생돼서 반드시 이런 데이터는 넣어줘야 한다. 집어 넣어줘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Private 변수 두 개만 지정을 했는데 제가 클래스 뒤에 VO, 샘, VO 밑에 샘플 브이오를 이렇게 열어보시면 저는 이제 변수 두 개만 떨렁 있을 줄 알고 이렇게 열었는데 생성자 있고 그 다음에 getter setter 있고 toString method 있고 누가 만들었어요? Lombok 라이브러리가 만들어줬다. 아시겠죠? 자동으로 만들어져서 이런 걸 쓸 수 있도록 만들어줬고, 아, 이게 디티오로 그 클래스 이름을 디티오로 만들어도 저런 게 생겨요. 디티오나 브이오나 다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예, private 변수 만들고 setter getter 만들고 toString method 만들어준다. 자동으로.
이제 age와 name을 동시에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클래스를 만들었고요. 동시에 그 유알엘로 넘기는 이제 주소 쳐가지고 쓸 때에 그 age와 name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을 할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 샘플 Controller 가셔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뭔가를 만들어서 쓸 건데 요거 복사 붙여넣기 해주세요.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저희가 샘플 밑에 이엑스 제로 제로 일 이렇게 썼네요. 저희는 제로제로니까 이엑스 제로제로로 쓰겠습니다. 그래서 이엑스 제로제로로 접근한다. 이엑스 제로제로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려면 여기다가 이엑스 제로제로로 써주시면 됩니다. 슬래시 샘플 슬래시 이엑스 제로제로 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됐죠? return 타입은 void로 만들었습니다. void. 그러니까 void로 만들었는데 그 return 타입을 void로 만들어서 이게 교재에서는 void로 안 만들었어요. 안 만들고 그 return을 string으로 해서 이엑스 제로 일이라고 만들었습니다. 이게 JSP 정보인 거죠. 근데 이거 JSP 정보가 요 유알엘이랑 똑같아요. 똑같으면 그 똑같으면 안 만들어도 되고요. 여기는 이제 슬래시 샘플 밑에 슬래시 이제로 이엑스 제로제로 점 제이에스피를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그냥 이제 요거 이- 그 샘플 폴더를 안 만들고 바로 이제 이렇게 이엑스 제로로 만들려면 그냥 이엑스 제로제로만 return할 수 있도록 문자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위치 정보나 이런 정보가 틀린 경우에만 이제 void가 아니고 다른 걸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만약에 이제 점do를 붙이면 점do 점 제이에스피 뭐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이상해지죠. 그러니까 이상해지죠. 그러니까 return을 반드시 쓰는 걸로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실습할 때는 점do를 쓸 거라서 점do를 사용, 사용할 거라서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그 return으로 string은 전부 다 잡으셔야 됩니다. 잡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void로 썼고 이제 여기에 method 이름 똑같죠? 그러니까 좀 그래서 여기는 이엑스 제로 이엑스 제로제로 이렇게 만들어서 쓰겠습니다. 프로젝트를 계속 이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엑스 제로제로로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거는 접근할 때 샘플 샘플 밑에 이엑스 제로제로 이게 실행하고 있습니다. 라고 써주시고 됐죠? 대신에 여기 보시면 뭐가 한 개 더 있어요. 뭐가 한 개 더 있는데 파라미터로 뭐라고 써있냐면 샘플 샘플 VO, 저희는 브이오로 썼습니다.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주셔야 되고요. 샘플 샘플 VO 샘플 VO 저장을 안 했나? 했습니다. 네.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렀는데 샘플 브이오가 안 나와요. 스펠링 틀렸나? 맞습니다. 아, 맨 밑에 있어요? 어, 예, 찾아야 되죠.
여기, 그, 여기 있네요. 맨 밑에. 왜 이렇게 여러 개가 나온 거야? <laughs> 해주시고 여기다 이제 브이오라고 쓰시, 쓰시면 됩니다. VO 써주시면 얘가 어디서 넘어온다고요? Dispatch servlet에서 dispatch servlet에서 브이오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쪽에 합니다. 그러니까 dispatcher servlet에 있는 저희가 dispatcher dispatcher servlet에서 이제 new 해가지고 new sample 이렇게 해주고요. 샘플 VO 해서 생성을 하고 여기다 데이터를 담아줘요. 넘어오는 파라미터로 넘어오는 데이터를 바- 담아줍니다. 담아주는데 여기에 property가 뭐가 있어요? Property 이름이 property 이름 name이 있습니다. Name. Property 이름으로 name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 name이 있습니다. 이런 아, 한글 한글이 됐네. 예. 여기에 name이 있고요. 그 다음에 age가 있습니다. Age. 그러니까 넘어오는 데이터에 name이 name, age, name이 age. 이 두 가지 데이터가 어, 넘어와야 한다 이런 얘기죠. age는 숫자만 넘어오셔야 되고요. 아시겠죠? 그 숫자 붙여가지고 이렇게 써야 돼서. 그럼 유알엘을 쓸 때는 이제 저희가 localhost 슬래시 샘플 슬래시 샘플 이렇게 쓰시고 슬래시 이엑스 제로 제로 뒤에 물음표, 그 다음에 name, 그 다음에 그 age and age 이렇게 해서 넘기는 거 아시죠? 네, 이렇게 해서 넘겨주셔야 한다. Testing 하실 때는 이걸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그 물론 한글 처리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니까 한글은 안 되고 name을 영어로 쓰셔야 돼요. Name을 영어로. 현재는 이제 한글 처리를 하고 나서는 한글을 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그 이제 넘, 넘겨받은 브이오를 한번 찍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로고 점 info, 로고 점 info라고 쓰시고 여기다 VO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보는 거죠. 그 수집이 잘 됐나 안 됐나, 데이터를 잘 받았나 안 됐나. 데이터 수집을 저희가 쓰질 않아요. 저희가 request get parameter 안 써요. 안 씁니다. 아시겠죠? 되나요? 매핑이 잘 됐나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 서버가 돌면 여기 이제 매핑이 잘 됐나 안 됐나. 어, 매핑이 현재 여기 있네요. 슬래시 샘플 슬래시 이엑스 제로 제로 여기 있죠? GET 방식이고요. 되셨나요? 네, 이렇게 돼 있으시고요. 그 제이에스피도 만드셔야 되는데 제이에스피는 이제 그 샘플 밑에 이엑스 제로 제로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샘플 밑에 샘플 밑에 테스트 점 제이에스피를 복사하시고 여기서 샘플에다 붙여넣기 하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이름이 이엑스 제로 제로입니다. 제로 제로 이렇게 써주시고 이엑스 제로 제로를 더블 클릭하세요. 여기다 제이에스피인데 EX 이엑스 제로 제로 JSP 저장해 주세요.
자, testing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유알엘에다가 샘플 밑에 테스트 말고 이엑스 제로 제로 이렇게 해서 엔터 치시면 여기 이제 이엑스 제로 제로까지 갔어요. 이렇게 가 사용했는데 이쪽에 밑에 보시면 저희가 이쪽에 어, 오류 난다 그랬더니 얘가 age는 영. 아, 기본값, 기본값 들어가니까 age가 안, 그, 오류가 안 나네요. age. 기본값 영이 그냥 세팅돼 있어요. 아시겠죠? 기본값. 요거를 이제 그 밖으로 꺼내가지고 받으면 이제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name은 null로 되어 있고요. age는 영으로 기본값이 세팅돼서 오류가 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런데 이제 여기다가 데이터를 세팅하는 방법은 이제 물, 물음표 쓰시고 name equal le 이렇게 쓰시고 n 쓰시고 age, age equal 좀 깎을게요. 사십. 아싸, 사십사. <laughs> 회춘했어. 엔터 치시면 지금 이엑스 제로 제로 제이에스피 실행했고, 여기 콘솔에 찍힌 거 보시면 le age 사십 이렇게 전달된 거를 객체에 만들어서 데이터까지 세팅해주, 세팅해줘서 파라미터로 전달을 해주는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되셨나요? 그 브이오객체 말고요. 저희가 이제 이렇게 브이오객체를 써가지고 사용하도록 만들으셨는데, 이거 말고 이제 컨트롤러, 샘플 컨트롤러에서 얘를 따로따로 받을 수 있어요. 변수, 변수 한 개, 한 개씩 받을 수 있는데, 여기 이제 이렇게 접근해서 이렇게 얘는 브이오객체로 한꺼번에 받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복사 붙여넣기 할게요. 하시고 이제 method 이름 여기 일로 바꿀게요. 얘는 이엑스 공일로 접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접근이 접근이 이렇게 똑같은 이름으로 되어 있으면 오류 난다고 서버 할 때 아시겠죠? 오류 나니까 이름을 바꿔주셔야 되고요. 이 테스트자 여기는 이제 여기 EX 제이에스피는 EX 이엑스 제로 제로 제이에스피, 여기 테스트가 아니라 여기 그 여기 테스트가 아니라 여기는 샘플 돼 있으니까 샘플입니다. 샘플 이렇게 돼 있으시고, 네. 그 유알엘의 제이에스피 정보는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서 일 점 제이에스피 이렇게 해서 아, 하시는 걸로 작성을 할게요. 근데 여기 파라미터를 받는 거를 여기다가 string입니다. String. String name이고요. 그 다음에 콤마 int, 그 다음에 age입니다. 그리고 로그를 찍을 때 name equal name 쌍따옴표 찍어서 name equal 쓰시고요. 여기다가 플러스 name 붙여주시고요. 플러스 콤마 그 다음에 age, age equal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age 따로 받으세요. 그 유알엘은 여기 이제 이엑스 제로 제로가 아니라 이엑스 제로 일입니다. 아시겠죠? 일로 해서 사용하시고, 얘는 파라미터를 객체, 브이오 객체로 받는 거고요. 얘는 파라미터를 일반 변수로 받아요. 그냥 일반 변수. 되셨나요?
자, 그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저희가 유알엘에서 URL 그 제이에스피는 안 만들었습니다. JSP 안 만들었고요. 이엑스 제로 제로 일 이렇게 해서 엔터 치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이라고 썼는데 제이에스피가 없습니다. 사공사가 아니라 오백 번이 떴어요. 오백 번. 오백 번 떴고 이쪽에 보시면 지금 실행되다가 어디 실행되다가 오류 났는데 이렇게 우리가 쫙 돼 있습니다. 돼 있으시고 그 여기 보시면 optional int parameter age, age is present but 예, age가 지금 현재 현재 존재하고 있는데 can be a translator null이 null이 들어와서 null value입니다. null value null이 들어왔기 때문에 얘를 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서 오류가 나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 여기 primitive 타입, 기본적인 타입에 해당되는 것을 이걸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이거 null이면 안 된다. age is 이거 null null 이렇게 into null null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 null이란 얘기는 값을 집어넣지 않았다 이런 얘기죠. 전달되지 않았다 이런 얘기라서 오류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데이터를 반강제적으로 세팅을 해줘야 돼요. 없더라도 name equal 뭐 쓰시고 저희가 송 쓸게요. 손, 손, n 쓰- 쓰고 그 다음에 age 손흥민이가 지금 서른, 서른한 살이죠. 서른한 살. age equal 삼십일. 그래서 엔터 치시면 이제 제이에스피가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제이에스피는 안 만들었기 때문에 없어요. 없고 이제 실행된 걸 보시면 여기 실행이 됐다. 여기 실행됐죠? 그래서 샘플 이엑스 제로 일이 실행됐고 name과 age가 제대로 들어온 걸 볼 수가 있다. 그 이런 경우에는 그 primitive 변수로 받아서 이렇게 따로따로 쓸 경우에는 반드시 초기값이 세팅이 안 되는 관계로, 아시겠죠? 세팅이 안 되는 관계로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여기다가 이제 age를 반드시 집어넣어 줘야 된다. 이렇게 쓰시면 그래서 int age라고 쓰면 이 age는 필수적으로 집어넣어야 합니다. 그 null을 집어넣었더니 얘를 그 숫자로 number로 transfer 할 때 오류가 생겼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네, 이렇게 해서 사용이 되니까 이렇게 이제 좀 쓰셔야 되고요. <clears throat> 그 이런 거를 쓸 때는 여기에 나와 있는 요 name과 여기 name 전달되는 이름이 틀리면 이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쓰시면 되는데 여기에 이제 name에 여기 여기는 뭐 그 name에 해당되는 거와 여기 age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name이 아니고 뭐 n equal 손, 여기는 a equal 뭐 이렇게 써서 틀리면 그 파라미터를 이용해서 맞춰줄 수가 있어요. 파라미터 맞춰줄 수 있는 게 책 페이지 백삼십일 페이지입니다. 백삼십일 페이지 보시면 골뱅이 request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보시면 request param이라고 있습니다. request param request request param이라는 것을 찾으시고요. 어디 갔냐? 예. 파트, 예, 네, param 이런 거 찾으시고요. 가로 사이에다가 지금 이름을 뭘로 받을 것인지 결정합니다. 여기다 그냥 n이라고 써줄게요. n n 저장합니다. 이제 그 name equal라고 쓰시면 안 되고요. 이거 변수 이름이랑 맞추는데 이제 n equal라고 써주셔야 돼요. n equal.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서 나온 것을 이렇게 나온 것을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새로 고침했습니다. 어, 지금 서버가 돌았고요. 잘못된 요청 이렇게 나오면서 사용이 됐고 지금 현재 여기에는 여기 n이라고 써있는데 n이 지금 현재 존재하지 않아서 잘못된 요청 이렇게 나오게 됐고요. 맞나? 예. 예, 이제 name 대신에 name 대신에 n이라고 쓰세요. n. 그 다음에 엔터 치세요. 그러면 이제 제이에스피를 찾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 골뱅이 param 이렇게 쓰시면 그 name이 손으로 넘어왔고요. 그 다음에 age는 삼십일 이렇게 해서 넘어왔습니다. 넘어왔고 그래서 파라미터로 받을 때 그 요거는 이제 name equal라고 쓰지 말고 n equal라고 써라 이렇게 지정을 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때는 요거는 반드시 넣어야 되고요. 반드시 이 param으로 되어 있는 것도 이 속성값에 의해서 이제 여러 가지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n equal 이렇게 쓰는 것 대신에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여기 default value가 있습니다. 기본값. 대, 값이 안 들어오면 뭘로 세팅하자. 그 다음에 요게 지금 이제 name입니다. name. 이름. 이름은 이제 n으로 해서 들어와라. required라고 써, required라고 쓰면 반드시 required equal true라고 써가지고 반드시 얘를 이제 입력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얘를 그 반드시 입력하지 않아도 되는지를 정의할 수 있어요. 기본값은 반드시 입력하는 걸로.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려면 예, n equal가 있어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네, 이런 설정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n equal라고 썼는데 여기 지금 n equal 쓸 때 여기다가 name equal 여기 이름은 그 받는 이름은 name equal n이라고 썼고요. 콤마를 이용해서 제가 이제 그 default value default value 쓰신 다음에 만약에 값이 안 들어오면 경우에는 뭐 테스트라고 쓰겠다. 테스트. 아니면 no name, 그냥 no name이라고 쓰는 게 낫겠네요. no name, 이름이 없다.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되셨나요? 그 int 같은 경우에도 데이터가 안 들어오면 뭘로 하자, 이거를 이제 지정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int로 써는 것 대신에도 이렇게 request param을 써가지고 param param이라는 걸 써서 네, 이렇게 사용하시고요. 그 default name만 지정해 볼게요. name은 똑같은 거, 변수 이름이랑 똑같은 거 쓸 거고 default name에 해당되는 것은 영이다. 영. 만약에 데이터가 안 들어오면 영으로 세팅할 거예요. 근데 어, default default value가 get parameter니까 쌍따옴표 찍어야 되나요?
파라미터로 이렇게 쌍따옴표 찍어서 영, 영으로 세팅할 거예요. 됐죠? 이렇게 쓰시고요. 지금은 이제 n, age는, age는 집어넣지 말고요. age는 안 집어넣고, 아, 손도 안 집어넣을게요. 그냥 이렇게 쳐서 엔터 치시면 이렇게 이제 제이에스피를 찾을 수 없습니다 하고 나오고, 그 데이터 중에서 여기 name은 no name, age는 영으로 세팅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름 안 들어왔고 age는 영이 됐다. 이해되시죠? 되셨나요? 네, 이렇게 해서 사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annotation 중에서 저희가 이제 골뱅이 request param이라는 것을 좀 아셔야 되는데, request param, 그 요거는 request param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변수에 이렇게 변수를 사용해서 쓰시거나 배열이나 이런 걸 쓰실 때 그 파라미터의 이름을 지정을 해서 여기는 이제 파라미터 파 파라미터의 파라미터 파라미터의 이름을 지정해서 변수와 매칭시키는 거예요. 매칭시킵니다. 매, 매핑, 매핑 시켜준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변수 이름이 name이지만 얘는 이제 n으로 읽어드리겠다. 읽어드린 거를 name에다 저장하겠, 저장하겠다. 이렇게 이제 선언한 거고요. 아시겠죠? 선언해서 쓰신 거고, 근데 이제 변수 이름과 같으면 안 쓰셔도 돼요. 변수 이름과 같으면 생략 가능하다. 그 변수 이름이 변수 이름이 name이 됩니다. 아시겠죠? name이 돼서 사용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값이 안 들어오는 경우, 저희가 이제 값이 안 들어오는 경우 기본값 기본값으로 기본값으로 세팅하기 위해서 세팅하는 세팅하는 여기 default value 속성 속성의 값을 넣어주면 된다. 그 디폴트 디폴트 속성 때문에 이제 request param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저희가 그 값이 안 들어 값이 안 들어와서 사용이 되는데 그 값이 값이 안 들어왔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하지? 이런 걸 이제 잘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그런 처리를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직접 해야 되긴 하겠지만 지금 여기 이렇게 그 request param을 이용하시면 기본값 세팅이 금방 됩니다. 그러면 if 만약에 if null이면 어떻게 그 기본값을 어떻게 처리하자 이렇게 이제 코딩을 한 줄 짜야 되잖아요. 그죠? 짜야 되는데 이때 이제 request param이라는 걸 쓰시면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되시겠죠? 네. 그 페이지 정보가 안 들어오면 일 페이지로 하자. 뭐 이렇게 쓸 때도 이렇게 쓰고, 뭐 검색을 해야 되는데 현재 그 notice에서 그 period가 안 들어오면 present로 하자, pre로 하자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할 때 pre로 세팅하거나 이렇게 할 때 이제 보통 사용을 많이 할 수 있으십니다.
되셨나요? 네, 이렇게 써가지고 음, 사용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이제 VO 객체를 하면 이 VO 객체 property 이름으로 받게 되는데 그 여기 변수를 직접 쓰면 변수 이름으로, 기본적으로 변수 이름으로 쓰게 되고 변수 이름 앞에 이렇게 annotation 그 param request param이라는 annotation 붙으면서 name equal로 다 써져 있으면 이 name 이름으로 이제 데이터를 받게 돼요. 그래서 name 이름과 매칭을 시켜줘야 되고 그 요런 거 그 request param을 지우더라도 여기 변수 이름으로 똑같이 데이터를 넘겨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고 primitive 변 primitive 변수 숫자인 경우에 얘가 이제 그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null이 null을 받아가지고 여기다 집, 못 집어넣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기본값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그 이게 null이 들어온 경우에 숫자로 변경을 해주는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서 이제 처리를 하다 보니까 오류가 발생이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age를 반드시 집어넣어줘야 한다. 근데 여기다가 default value로 하면 반드시 안 집어넣어줘도 돼요. null이면 영을 세팅하자. 이렇게 처리가 되기 때문에. 되셨나요? 되기 때문에 쓰고 이제 VO 객체를 만들면 VO 객체는 기본값이 있습니다. age 안에 여기 샘플에 name과 age가 있는데 여기에서 얘를 new에서 생성하면 name은 기본값이 뭐가 돼요? null. 그 int는 기본값이 뭐가 돼요? 영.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기본값이 있는 경우에는 오류나지 않아요. 오류나지 않고 기본값이 세팅이 된다. 됐죠?